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페이시스 에듀의 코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코딩을 잘만 활용하면 이 코스페이스를 정말 무궁무진하게 창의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코딩이라고 해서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코드, CoBlocks 여기에서 블록 코딩만 활용을 해도 정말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라이브러리에서 너구리를 하나 넣어 주겠습니다. 두 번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창이 뜨죠. 블록 코딩에서 object를 쉽게 설정해 주기 위해서는 이런 object들을 이름을 설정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드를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CoBlocks에서 사용 이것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름 보이기를 누를 경우에는 이렇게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이름까지 화면에 보입니다. 그래서 object들을 추가하고 나서 여기에다가 코딩을 입혀주고 싶으면 항상 object 두 번 클릭, 코드, CoBlocks에서 사용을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CoBlocks에서 사용을 체크를 했다면요. 오른쪽 상단에 코드를 눌러보시면 코딩 언어 CoBlocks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에서 블록 코딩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어려운 기능들도 있지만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블록들도 많으니까요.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보시면 플레이를 클릭했을 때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플레이를 클릭했을 때 어떤 과정이 실행되도록 여기에 블럭을 끼워주면 됩니다. 블럭들은 이 부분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크게 동작, 형태, 이벤트, 제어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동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이 블럭을 여기에 끼워 보겠습니다. 그러면 너구리를 1초 동안 앞으로 1m 이동하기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너구리라고 되어져 있는 이 toggle 부분을 눌러 보시면 이렇게 너구리라고 선택을 할 수 있죠. 만약에 다른 object가 있었고 이 object도 코드, CoBlocks에서 사용을 체크를 해 주었다면 여기 toggle에 이 dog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오브젝트 배치 후에 코블록스 사용 체크를 해주어야 여기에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너구리를 1초 동안 앞으로 1m 이동하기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3초 동안 앞으로 6m 이동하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는 고정이 되어져 있는데 너구리가 이렇게 앞으로 왔죠? 그런데 이 부분이 왜 어색하냐면 지금 너구리가 가만히 서 있는 채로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색하죠? 그러면 이 너구리를 두 번 클릭을 하셔서 애니메이션 워크나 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걷는 모양으로 바뀌게 되겠죠? 만약에 얘를 이쪽으로 회전한 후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이쪽으로 가고요. 이 방향을 보시면 앞, 뒤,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직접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나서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것도 어색한 게 지금 앞으로 6m를 이동하고 나서 계속 걷고 있습니다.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죠. 그러면 형태에서 이 제일 위에 있는 이 블럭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뉴트럴, 중립으로 해주시면 이동한 후에 이제 멈추게 됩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동작 블럭들을 한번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밑에 있는 경로 이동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경로를 설정한 후에 경로를 따라 이동하는 블럭이고요. 자, 그 다음에 회전하는 블럭도 있습니다. 그래서 1초 동안 시계 방향으로 180도 회전하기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180도 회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회전이 있는데 얘는 1초 동안 시계 방향으로 반지름 1m 크기로 라는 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얘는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보시면 제자리에서 회전한 게 아니라 반지름 1m 크기로 회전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원 모양으로 조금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회전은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1초 동안 2로 바꾸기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고 나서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크기가 커집니다. 이 블록도 저학년 아이들이 좋아하는 블록입니다. 직관적으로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요. 그리고 동작 멈추기라는 블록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다른 아이템으로 바라보도록 설정하는 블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람을 놔두고 얘도 코블록스에서 사용 체크. 그러면 너구리의 방향을 아이템, 캐주얼 보이를 바라보게끔 설정을 해주면요. 플레이했을 때 이렇게 너구리가 이 사람을 바라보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얘는 크기를 바로 몇으로 딱 정하는 블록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작 블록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형태 블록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해주는 블록인데요. 얘는 다른 블록과 혼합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1초 동안 2m 앞으로 간 후에 먹는 모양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말하는 블록도 있고요. 이거는 계속 말하는 메시지가 떠 있는 거고, 얘는 몇 초 동안 메시지가 떠 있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생각하는 말풍선이고요. 그리고 얘는 색깔을 바꾸는 블록입니다. 그래서 1초 동안 2m 앞으로 온 후에 색깔이 바뀌어졌죠. 색깔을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투명도 또 설정을 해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투명하게 해주고 나서 앞으로 온 후에 불투명도를 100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정보창 보이기라는 블록은요, 플레이했을 때 이렇게 어떤 정보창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스페이스를 설명하는 그런 정보를 넣어 주셔도 되고요. 방탈출 맵이라면 방탈출 맵에 대한 안내를 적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퀴즈창 보이기, 선택창 보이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정하는 블록인데요. 만들기에 보면 텍스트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그리고 소리 재생하는 블록도 있고 비디오 재생하는 블록도 있습니다. 자, 동작과 형태를 살펴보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죠? 자, 지금은 이렇게 플레이를 클릭했을 때 어떤 과정이 실행되도록 설정을 해주었고요. 이제 이벤트입니다. 자, 이벤트는 이렇게 플레이를 클릭했을 때 말고 또 다른 어떤 특정 이벤트를 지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너구리를 클릭했을 때 어떤 과정이 실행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너구리를 클릭했을 때 너구리가 앞으로 오게끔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자리에 있죠. 그런데 너구리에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커서 모양이 바뀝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앞으로 오게 됩니다. 클릭했을 때 어떤 과정이 실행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실행시켜주고 싶은 과정을 여기 안에 끼워주면 됩니다. 만약 이런 게 다 밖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얘를 드래그해서 이 블록 안으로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블록, 너구리를 클릭했을 때 안에 있는 블록 자체가 클릭했을 때 이 과정이 전부 다 실행된다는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블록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우스를 올렸을 때 혹은 내렸을 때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올렸을 때는 앞으로 오고 마우스를 내렸을 때는 뒤로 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앞으로 오고 내리면 뒤로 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도 여기에 블록을 끼워 주시면 되고요. 키보드 키가 눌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충돌할 때 라는 블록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오브젝트들끼리도 할 수 있지만요. 카메라가 충돌할 때 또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카메라도 코드에서 CoBlocks에서 사용을 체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구리에 카메라가 충돌할 때 플레이를 클릭하면 카메라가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카메라가 너구리에 가까이 가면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너구리가 춤을 추게 해보겠습니다. 자, 가만히 있는데 지금 카메라가 우리 앞에 가면요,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방탈출 맵 같은 거 만들 때 이렇게 카메라가 어떤 오브젝트에 충돌할 때 어떤 메시지가 뜨게 한다든지 어떤 퀴즈가 뜨게 한다든지 혹은 다른 오브젝트가 어떤 과정을 실행하도록 한다든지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클릭했을 때 이벤트 다시 제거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어에 보시면 한 번이 아니라 반복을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무한 반복, 반복 횟수를 설정하기, 그리고 반복해서 탈출하기, 이런 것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 같은 이런 블록들도 있고요. 이건 나중에 방탈출 맵 같은 거 만들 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기, 동시에 실행하기, 어떤 장면으로 가기, 코스페이스 끝내기, 이런 블록들도 있고요. 그리고 연산, 그리고 어떤 아이템을 삭제하기, 가져오기, 그리고 변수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벤트를 생각을 해주시고 그 이벤트가 실행되었을 때 어떤 과정이 실행되도록 이 블록들을 끼워 맞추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순차적으로 흘러가거든요. 자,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너구리를 1초 동안 5m 이동을 하고 1초 동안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을 하고, 그리고 색깔을 이렇게 바꾸고요. 그러면 플레이했을 때 이렇게 바뀌죠. 자, 그리고 새로운 오브젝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년 하고 코블록스에서 사용 체크를 하면 여기 소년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년도 이제 블럭을 추가해 줘 보겠습니다. 소년. 자, 플레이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너구리의 과정이 실행된 후에 이 소년의 과정이 실행이 되죠. 이렇게 순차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자, 만약에 이 너구리의 1초 동안 5m 이동하는 것과 소년의 1초 동안 5m 이동하는 것을 동시에 해주고 싶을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플러스 누르셔가지고 또 코블럭스를 추가해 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소년을 1초 동안 5m 이동하게 하면요, 똑같이 이렇게 앞으로 왔죠. 1초 동안 5m 이동하는 게 똑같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동시에 실행하기라는 블록이 있었습니다. 이 블록에다가 이제 너구리를 1초 동안 앞으로 5m 이동하기와 소년을 1초 동안 5m 이동하기, 이것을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동시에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어떤 과정을 순차적으로 실행을 해주고 싶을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로 순차적으로 계속 끼워 주시면 되고요. 동시에 실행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동시에 실행하기 블록이나 혹은 새로운 탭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블록 코딩은 이렇게 내용들을 읽어보시고 원하는 블록들을 그냥 끼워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이들도 잘 이해를 하고 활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코스페이시스 에듀 코딩 기초 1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